안녕하세요. 심플로또입니다. 지난 천백구십육 회차의 일 등 당첨번호는 팔 번, 십이 번, 십오 번, 이십구 번, 사십 번, 사십오 번, 십사 번이 보너스 번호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 일 등 당첨 번호들 중에서 십사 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삼백사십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팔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사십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팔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팔십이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팔 번이 나왔습니다. 육백오십칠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팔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칠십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팔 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천백구십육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인 천백구십오 회차에 삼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칠 회차에는 팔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표입니다. 백팔십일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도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이백칠십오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삼백칠십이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팔십칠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삼십팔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천백구십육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인 천백구십오 회차에 십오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칠 회차에 십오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표입니다. 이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이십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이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삼백칠십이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이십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팔백삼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이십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팔백사십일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이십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천십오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이십칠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이십육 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천백구십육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인 천백구십오 회차에 이십칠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칠 회차에는 이십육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표입니다. 백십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백칠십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칠백사십칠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팔백이십칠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팔백팔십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천백구십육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인 천백구십오 회차에 삼십삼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칠 회차에는 삼십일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표입니다. 삼백삼십칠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삼백삼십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사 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사십팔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삼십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팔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삼십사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삼십팔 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천백구십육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 회차인 구십오 회차에 삼십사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칠 회차에는 삼십팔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표입니다. 사백오십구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오백이십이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칠백삼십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삼십삼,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칠백구십팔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천백십팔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그 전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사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지난 천백구십육 회차에 십사 번이 나오고 전회차에 삼십육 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천백구십칠 회차에는 사십오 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